어, 나온다.
야.
근데 나는 이게 총이라고 생각하는데. 이게 총알이라고 생각하는데.
총알이 의미 없습니다.
어? 아, 이게 진짜 멋있었어.
아, 뭐야, 우리 다음 사람들 안 와? 아니, 저분들은
그러니까 이걸 나 이해를 못했어, 룰을. 선택 안 한 줄 몰랐어.
어.
나는 말주변이 없어서 길게 안 할게. 그냥 내 선택은 너다.
귀여워. 순간 들렸나 봐. 저렇게 얘기했는데.
아.
정수가 여기 와서 오늘 삼 박 사 일 만에 처음으로 내 심장 소리를 들었고 떨림이라는 걸 알았어. 너의 마음이
울컥하진 않았는데.
너무 궁금하지만
울컥했어 너.
참아볼게.
저렇게 자신감 넘치는 남자가 여자한테 끌려가잖아요. 네, 느껴지죠, 진심으로.
근데 크게 못했죠. 근데 컸는데 저까지는 안 들렸을 것 같기도 해. 피디님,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돼요?
안 들렸을까 봐.
잘했는데 왜?
아, 어, 덥네요 여기.
어, 남자다. 어, 남자야 아주 그냥.
아, 덥네. 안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멋있었다니까.
아.
여기 와서 삼 박 사 일 동안 내 심장 소리를 들었고 사실 지금 너의 마음이 너무너무 궁금한데 참아볼게.
네, 네, 네.
이게 진짜 내 진심이야. 끝이야.
대단합니다.
네.
원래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없으면 회수하겠다 그랬던 사람이 끝까지 남아가지고
친구들한테 카톡 와.
아, 진짜 왜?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왜 그랬냐고?
어? 정신 나갔냐고.
뭘 정신 나가?
아.
응? 아니 근데 나중에 또 좀 이따가 또 몰아서 나올 수도 있지.
다 들렸대. 근데 완전 감동적이었어. 감동적이야. 남자가 듣는데 내가 울고.
냈는데 너.
아, 나 진짜 왜 저래?
아, 깨달았다.
어쨌건 지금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
카페를 향해 달려갑니다.
뭐 정해준 순서 주인공이죠.
아니.
아니면 형 먼저. 뭐 이긴 사람이 정합시다. 가위바위보. 전 두 번째 하겠습니다.
근데 이건 순- 순서하고 상관없는데.
갑자기 졌네. 갑자기 졌네.
근데 정수도 영호한테 라이벌 의식을 조금 가질 수밖에 없어요. 정숙 씨 이 회사 영호님이 나왔기 때문에.
아, 나 그만 보고 싶어 이제.
왜?
왜 이렇게 바보 같냐?
분위기 너무 좋다.
아, 이 대 일을 한 게 아니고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한, 한 번씩 한 번씩.
음. 저는 일 층, 일 층에서 있었고.
아.
진짜 재밌게 잘 보내.
그 아까 올린 게 이때 일 층에서 찍은 그 제작진분들이 찍어준 거, 그 사진 올린.
아.
좋아.
음.
어.
진짜로.
진짜 나도 그때 밥 먹고 카페까지 가고 싶긴 했었어. 진짜.
좋은 데가 많아서.
음. 바닷가라 가지고.
응, 어쨌든 결정은 했지.
안 하기로.
고마워.
그리고 나는 덕분에 또 계속 남자 힘들 때 선택을 해줬잖아.
음.
그래서 그것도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, 진짜. 어.
약간 일 회차 때 좁혀지니까 마음이 편해요. 인터뷰할 때도 정숙이, 뭐 선택할 때도 뭐 그래서 마음이 편했지 항상.
음, 그래서 같은 모습이 좋을 수도 있어.
근데 너랑 엄청 금방 친해진 것 같은데.
그치, 맞아.
그때 엄청 친해진 것 같아. 내가 그 방에 찾아가가지고 방에 물론 이제 세 명이었지만.
음,
아 진짜 못 보겠다 이제. 아, 바보 같아.
그때부터 이제 또 정이 붙어가지고 쓱 웃겨볼까?
아 진짜 그만해. 하루 종일 저러고 있어. 진짜.
말을 많이
아 그냥 그냥 보면 돼 그냥.
불편하면 안 되니까 좀 편하게 항상 이제 말 많이 하는
오, 말 잘했어. 잘했어 잘했어.
이제 난
어, 아, 되게 잘 먹고.
맛있겠다.
아, 잘 먹네.
먹방이요 갑자기?
맛있었어.
잘 먹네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
굶었네.
즐거우니까 잘 들어.
맞아 맞아.
어.
왜? 이제 얼굴 눈만 마주쳐도
실질적인 얘기 조금만 합시다.
아시겠지만 여러분 너무 웃겨서도 안 되거든요.
저는 보면서 좀 쓸쓸해요. 예, 너무 웃기기만 하면 안 돼요.
그리고 최, 최종 선택은 하겠네. 그래도
어,
고민 좀 더 해. 시간 필요한 것 같아.
아니 근데 근데 나는 뭔가 애들한테 너무 엄청 재미있고 웃기더라고.
음.
되게 했는데 어느 순간에 그게 막 너무 그냥 재밌고
어? Hi.
어.
고생했다 오늘아.
구체적인 그런 질문을 서로 안 했던 것 같아가지고.
음.
어,
언제쯤입니까?
뭐 남자친구, 여자친구 뭐 이런 거를 서로
고생했어. 오늘아 고생했네.
고생해.
어, 음료수 줄까?
아니 괜찮아.
물, 물 먹어.
지, 지금
응?
지금? 내가 했어.
이것도 그래요. 이것도 그냥 마냥 웃기기만 해.
지금? 아 그래서 그래서 어, 되게 친구 같다라고 어 되게 친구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.
나 이제 나 못 보겠는데. 그만 먹고 싶어. 진짜 바보야. 야, 진짜.
데이트를 하면서.
요즘 영화도 입고 오셨네.
점잖은 모습을 보여줬을 때
카우보이 카우보이.
아니 근데 그런 게 나도 이렇게 하고 너무 좋으니까 잠깐만 하고서는
카우보이 카우보이.
아, 맞네.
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음, 그 데이트에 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막 흘러가더라고.
근데 진지한 대화를 해야지 이런 생각이 없어.
웃길 때 웃기더라도 좀 다가갈 때 그게 진짜 어렵습니다.
어, 이십 분 남, 삼십 분 남았네.
그건 내, 내 스타일이지. 외적으로나 내, 내면적으로. 형 또 뭐 너무 재미있기만 하고 좀 그러니까 이야기 하나 한번 빠지더라고. 나중에 더 웃겨줄게.
Adios, my friend.
어, 되게 웃기고 서로 너무 웃기고 즐겁고 재밌고 한데 그냥 거기서 딱 마무리되는, 더 이상 발전적인 거는 안 되는 친구 같은 느낌이 크다라고 전달은 해서 영호님도 아 그렇구나라고 안 것 같아요.
근데 아직 끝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, 그게 이제 넌지시 말한 거지만 연인관계지만 그런 대화를 좀 하면 혹시 바뀌지 않을까? 끝까지 마음을 표현해보는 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아, 지금 좀 미련이 있네요. 예. 그만큼 정숙 씨가 좀 마음에 들고 하니까요.
해바라기 다 넣었지.
아, 보셨네. 의자 아프, 아, 저 아프니까. 아, 혼자 앉아있었는데 아프더라고.
잘한다 너.
해바라기만 넣었어.
잘해.
네, 생생도 되고.
잘해 잘해.
얘기 잘하셨어요?
음.
눈빛에서 미안 미안 미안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눈에서 시선을 자꾸 피하는 피했는데
묘한데요, 눈빛이?
진짜 떨린다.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세 개인가 먹었어.
음.
아, 진짜.
아, 그 정도로 진심이야.
진짜 떨려.
아, 떨려?
지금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?
이 사람은 그냥 다 꺼내놓는 스타일이에요. 마음에 있는 말.
아, 눈빛 봐.
예?
<laughs> 눈빛 봐.
맞는 것 같아 나. 몰라.
아니, 근데
얘기하면서 그런 분위기야.
어, 맞아 맞아. 근데 다들
이렇게 다들 조용히 보네.
어, 사실 조금
우리 무슨 뭐 평가단이야?
식었던 게 있긴 했어.
아!
잘못된 행동을 봐야 될 거 아니야.
식었던 게 있긴 했었어. 응.
식었던
했었어. 했었어.
했었어. 했었어.
그냥 그것 때문에 그 얘기를 내가 듣고 약간 조금
사르르.
음,
어, 어, 나는 나이 아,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.
너무 자주 나와?
아, 이걸 너무 많이 먹어서 이걸로.
음, 표정
아,
근데 저도 좀 충분히 싹.
네, 그럼요.
몇 번 마지막까지 보여주네.
만약에 만난다고 하면
진짜 중요했던 순간이었나 보다.
그쵸, 욕먹기 욕먹는 시점이었으니까.
아니 무슨 욕먹지 말. 너네 둘 사이에서. <laughs> 너네 둘 사이에서.
얘기를 하고
어색했나?
근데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또 신경이 쓰이더라고 뭔가. 그래서 어 그걸 보니까 또
갈 때는 됐는데 잘 보냈어.
그걸 보니까 또 또 아니구나.
잘 보냈지.
내가 마음이 뭔가 아니구나.
돌아왔어.
이렇게 해서 약간 홀덤 했었거든.
너무 너무 그러니까.
큰일 났다. 나도 뭐 최종 선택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. 어.
와, 완전
어. 놀란 것 같은데, 방금.
나 몰라 얘 왜.
어. 뭔 말인지 알겠나?
표정이 표정이 왜 그러냐?
너 너무 표정 안 좋았어 방금.
어, 어.
예. 어, 우리가 난 이 삼 박 사 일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어, 널 알아본 게 아니고 이 삼 박 사 일이 끝나는 날이 시작으로 생각하고 그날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한 거거든.
음, 음,
진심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너가 생각했을 때는 쟤는 거 같기 같이 보였을 수도 있고 최종 선택 하는 순간 이제 아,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진심을 다해서 하려고 진짜 노력한 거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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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난 사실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진심을 아- 알아볼 사람이 없으면 그냥 갈라고 했어. 그냥 솔직히 갈라 했어.
음, 음,
그리고 꽃을 주고 싶은 사람이 없으면은 어, 짐 싸고 그냥 집에 가져가서 엄마 줄라 했어.
어,
근데 이제 진짜 진심으로 그녀의 소중함을 깨닫고.
이게 내 진심이다.
음, 아, 충분히 어떤 마음인지 이해하고 느껴지고.
음.
음.
내가 이렇게 진심이 나올 수도 있구나.
음.
그런 걸 딱 내 모습을 봤네.
음.
나는 안 나올 줄 알았거든.
음.
근데 점점 진심이 담기더라고.
음.
가면 갈수록.
음.
한 잔 껴주세요. 어, 왔어. 어, 왔네? 왔네. 어, 왔어요. 어, 왔어요.
아, 이 장면.
아, 이거 뭐, 그 라인 그
아, 또 왜 저런 장면을 또 잘라가지고 저는 넣어놓은 거야.
점점 표정이 굳어가고 있습니다.
뭐 대감기예요. 이거 처음 다 보여주는 거야? 아,
어, 다시 하면 안 돼?
아니 처음 다시 보여줘.
아, 진짜 모든 걸 다 내려.
거의 거의 앵콜인데. 진짜.
제가 정숙 씨면 고민이 될 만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아, 근데 열심히 했네.
작게 잘 들어가.
어, 진짜 열심히. 아, 진짜 열심히 했네. 난 몰랐잖아. 진짜 열심히 했네. 저 정도일 줄은 몰랐네.
어, 내가 조금 더 생각을 좀 해보는 것 같아. 어제랑 좀 많이 달라져. 달라진다고 해야 되나? 그 진심을 드, 들으니까. 어제까지만 해도 아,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. 솔직히 얘기를 하면. 음. 근데 오늘 또 그런 게 느껴지니까 다시 또 생각이 드는 것 같더라고.
아, 니코틴 땡기네. 진짜 있지만 말했으니까 지켜야 되니까.
말려?
응, 응.
일단 참, 참을게. 어, 안 물어봐.
응.
이런 말투와 이런 표정과 아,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.
울려 하는 거 아니지?
응?
울, 울려고 하는 거 아니지?
아니 아니. 저도 막 울란 감정이 나오는 거 아니야?
이, 이, 입꼬리가 좀 실룩실룩하긴 해.
울까 말까 울까 말까. 삼 박 사 일째잖아요. 근데 처음 등장했을 때보다도 더 떨리더라고요. 이 시간이 나한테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진짜 많이 떨리긴 하더라고요. 진심을 그만큼 다해서 한 것 같아요. 떨릴 정도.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.
노력 많이 했죠.
맞아요. 제가 마음이 좀 다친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.
또 나 얘기하네.
근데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오늘 또 진심을 들었고 그래서 너무 마음에 와닿았거든요. 마음의 결정을 내렸다가 그걸 생각하면 음, 조금 더 어, 어떡하지? 아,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이 커플이 돼서 나가는데 몇 달 안 돼서 또 헤어지고 두 사람한테 다 데미지가 크겠지만 정수 씨는 데미지가 커요.
방금 맞아.
맞아요.
그래서 정수 씨가 정말 신중한 거예요. 근데 지금 어쨌건 마음이 흔들려 버렸잖아요.
네.
정수 씨의 그 진심 때문에.